안녕하세요, 카몽입니다. 오늘은 조금 그 히키코모리에서 탈출하기 위한 마인드셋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인드셋은 사실 뭐 유튜브에 영상들이 많잖아요. 뭐 동기부여나 뭐 그런 자기개발이나 마인드셋 영상들이 많은데, 저는 조금 새로운 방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마인드셋보다는 철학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철학에서 결국에는 마인드셋이 나오는 거거든요. 마인드셋은 이 세상을 그 바라볼 때 올바르게 그것을 인식하기 위한, 제대로 된 시각을 갖추기 위한 어, 정신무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이 없으면은 잘못된 방식으로 세상을 인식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그 정신적으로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이제 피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좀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먼저 설명드리기를 떠나서 어, 먼저 저에 대해서 좀 먼저 소개를 드리면은, 저는 불과 한 이 년 전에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히키코모리로 살고 있었는데, 히키코모리에서 탈출을 하면서 어, 지금은 되게 평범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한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저의 영상들을 보시면은 어, 수많은 히키코모리 분들이 어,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라는 거를 조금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들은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 저의 경험을 근거로 하고, 그리고 인생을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읽었던 소, 수많은 그 서적들, 뭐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나 수많은 심리학, 그 자기계발 베스트셀러들을 근거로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되는 진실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해볼게요. 어, 그 올바른 마인드셋을 갖춰야지만 여러분들이 탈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올바른 마인드셋을 갖춰야 되는 이유는 행동을 할 때 올바른 마인드셋이 없으면은 잘못된 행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히키코모리들은. 게임을 하는 이유가 우리는 재밌어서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재밌어서가 아니고 현실의 고통을 회피하기 위해서, 또는 사람들을 회피하기 위해서, 또는 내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그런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사실 하는 거거든요. 그 게임이라는 것이. 만약에 뭐 미연시가 있어. 미연시를 하는 이유는 예쁜 여자랑 연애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실 세계에서 예쁜 여자랑 연애를 할 수 있으면은 미연시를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에서 하지 못하는 것들을 그 환상 속에서, 이제 온라인 속에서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만약에 올바른 마인드셋이 없으면은 어, 현실에서 뭔가를 이뤄내기보다는 그런 대체품, 가짜를 통해서 그런 정신적인 만족만 하려고 하겠죠. 근데 결국에는 그건 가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이 마인드셋이 되게 중요한데, 이 마인드셋도 결국에는 올바른 진실을 기반으로 만들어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철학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총 네 가지 포인트를 얘기할 건데요. 첫 번째는요, 이 인생이 고통이라는 점입니다. 인생이 고통이라는 전제가 머릿속에 없으면은 모든 전제가 무너집니다. 이거는 불변의 진리이고 수많은 뭐 기독교나 힌두교 이러한 역사적으로 이미 인증이 된 그런 종교책에서도 검증이 된 어, 그런 사상입니다. 인생이 고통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해요. 그냥 살아보면 딱 느껴지시잖아요. 우리는 언젠가는 죽을 거고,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어, 돈이 있어야 되고, 돈도 없으면은 뭐 살 곳도 없어지고 밖에서 추운, 추운 데서 벌벌 떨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평생을 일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서 우리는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고통이에요. 이거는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제 거절을 하게 되면은 큰일이 발생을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한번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되게 재미있는 답변을 얻으실 거예요. 어, 여러분들의 인생 목표가 뭐예요? 라고 여쭤본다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요. 편한 삶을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들, 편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들 중에서 행복하고 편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저는 한 명도 본 적이 없고요. 온라인에서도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심지어 돈이 많은 그런 연예인들이나 그런 갑부들, 이런 사람들도 결국에는 인생이 허무해서 결국엔 죽잖아요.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편한 삶은 없다는 거예요. 왜 편한 삶이 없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은 고통이거든요. 인생이 고통인데 어떻게 거기서 편한 삶을 찾아요? 인생이 고통인데 어떻게 거기서 행복한 삶을 찾아요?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거라는 말이죠. 행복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순간적인 감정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인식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인생은 고통인데 인간은 그 고통이라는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들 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사실 이 고통이라는 게 다른 동물들도 그렇고 인간들도 그렇고 그 고통을 통해서 뭔가를 행동을 해요. 사실 우리는 뭐 먹고 살려고 돈을 벌고 먹고 살려고 생존하고 먹고 살려고 음식을 먹잖아요. 동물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동물들은 그런 뭐 음식이나 집이나 본능적인 고통에 되게 매몰이 되어 있는데, 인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고통들이 되게 많죠. 뭐 자아실현이나 대인관계나 뭐 사회적인 그런 지위, 연인관계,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잖아요. 근데 인간들은 이런 고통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선 거기서 뭔가 가치를 창출을 하거든요. 우리는 사회에서 뭔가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돈도 많이 벌고 뭐 좋은 집 살고 이러고 싶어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근데 만약에 그런 고통이 없다면은 그 올라갈 가능성을 못 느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들은 저희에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심어주고, 인간은 그 고통을 인지를 하고 그 고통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고통을 무조건 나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뭔가 힘든 게 있으면은 그거를 해결을 하면은 거기서 새로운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가치를 만들어내는 삶에 집중을 해야지만 이 삶의 논리적인 그 존재의 이유가 정당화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세 번째는요, 이런 고통을 통해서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마땅히 짊어져야 되는 그런 의무와 그런 일들, 문제 해결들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실제로 저의 인생을 바꿨던 가장 큰 조언이기도 한데요. 피터슨 교수님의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에 나온 책인데, 될 수 있으면 가장 큰 책임을 짊어져라. 거기에서 인생의 의미가 나오고 그 의미가 여러분들을 구할 것이다 라고 그 책에서 실제로 나오거든요. 저도 과거에 그 회사에서 일을 했을 때 그렇게 해, 함으로써 그 회사에서 되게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회사에서 완전히 그냥 폐급이었거든요. 상사한테 이직 생각 없냐고 이직 제안도 받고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뭐 좀 그렇게 뭐 피터슨 교수님의 책도 읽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열심히 일을 한 덕분에 결국에는 나오기 전에 어 이제 우수사원으로서 상도 받고 이제 인정도 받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회사에서 나왔어요. 어, 회사에서 나와서 어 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랬습니다. 아무튼 실제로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해보니까 아, 내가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도 느껴지고, 그리고 실제로 주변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일함으로써 도움을 받는 걸 보니까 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을 좀 인지를 한 상태에서 한 번쯤은 그냥 눈 감고 딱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누군가 이렇게 도움을 받는구나, 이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이제 제가 최근에 조금 깨달은 건데, 인간들은 결국엔 존재하는 이유가 어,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어, 갑자기 엘오브이, 그죠? <laughs> 이제 엘오브이 갑자기 뜬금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유명한 가수들을 보면은 다 사랑을 전파하라고 하잖아요. 뭐 비티에스도 그렇고 밥 말리라는 그 레게 가수도 음악을 통해서 사랑을 전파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이게 사랑이 뭐냐? 그 뭐 여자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남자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어, 사랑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대상들을 나랑 동일시하게 여기는 거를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아들이 있다면은 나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거를 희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순간 뭔가 진정한 인간이 되거나 진정한 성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동시에 인간은 그렇게 사랑을 할 때 본능적인 그 희열과 본능적인 행복, 행복감을 저는 느낀다고 생각을 해요. 어, 간단한 예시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길거리에 지나가는 고양이가 있어. 그럼 고양이한테 이렇게 쓰다듬어 주거나 뭔가 이렇게 참치캔을 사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잘 먹는 모습 보면 귀엽잖아요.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간들은 결국에는 누군가를 이렇게 도와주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이럴 때 진정한 그 본인도 행복감을 느끼고, 그리고 상대방도 뭔가 되게 행복감을 느끼고 원 플러스 원 또는 원 플러스 알파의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사랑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단순히 그냥 한 사람의 인간이 아니고 인간 그 이상의 사회에 기여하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사랑이라는 걸 해야 된다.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히 살고 내 자신이 아니고 이 주변의 것들이 모든 것들이 내 자신인 거예요. 이 주변의 것들을 모두 도우면은 그것이 결국 나를 돕는 거다. 근데 그게 나의 행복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행복까지도 이어진다. 그러면은 나만 행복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행복으로 이어지면 다 좋은 거잖아요. 다 같이 이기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의 마인드셋, 네 가지의 철학적인 생각, 네 가지를 가진 상태에서 모든 것들을 판단을 하니까 모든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사실 이 사랑은 조금 개인적인 의견이 좀 포함된 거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아티스트들이나 수많은 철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 첫 번째 세 개, 인생은 고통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그 고통을 버틸 수 있다. 그리고 고통을 가치로 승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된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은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서 기여할 수 있는 존재가 무조건 될 수 있고, 그리고 어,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을 하면서 결국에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어, 그 히키코모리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 근간이 되는 마인드셋을 갖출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이 마인드셋을 갖추기 위해서 정말로 노력했는데, 이 마인드셋을 갖춤으로써 저는 히키코모리에서 탈출을 했고, 어, 지금까지 성장을 할 수가 있었고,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이 이야기가 좀 도움이 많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